오늘은 일본에서 가장 재미없기로 유명한 도시 나고야로 떠납니다. 재미는 없어도 맛집은 많다는 나고야. 특히 이곳에서는 딱 두 가지만 먹으면 된다고 하죠. 하나는 일본 최고의 장어덮밥 히츠마부시, 그리고 또 하나는 비밀스런 된장 소스가 매력적인 된장 돈까츠. 과연 노잼 도시에서 유잼으로 즐기는 방법은 무엇일지 함께 가보시죠. 출발! 오늘은 나고야 쪽에 가서 히츠마부시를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히츠마부시 먹고 교토 쪽으로 가서 또 먹고 또 먹고 계속 일본 음식 문화를 한번 계속 느껴볼게요. 여기가 마나주루 역인데 도쿄에서 남서쪽에 위치해 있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서 나고야까지 가는데 신칸센을 타더라도 한 2시간 10분? 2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는 아니죠. 버스가 없더라고요, 여기는. 신칸센 너무 어려워, 신칸센.
Okay, yes. Please put in both together.
Both together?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내네. 오, 신칸센. 모양이 신기해. 나고야 도착했는데, 나고야 굉장히 깨끗하네. 엄청 깨끗한 느낌이에요. 야, 이거 무슨 건널목 육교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는데? 사면이 다 있어. 이런 육교도 처음 보네. 야, 나고야 오늘 날씨 끝내준다. 선선하면서 햇빛은 뜨거운 게 딱 이집트 날씨네. 어우, 뜨거워. 이집트 날씨요. 아츠타 호라이겐. 여기가 엄청 유명한 장어집이고 줄을 엄청 서야 돼요, 여기. 1시간? 야, 여기 진짜 맛집인가 보다.
와, 웨이팅 장난 아니다.
2시간 기다리래. 2시 20분. 야, 여기 시원하겠다. 여기 뻗어있죠. 여기 히츠마부시 먹는데 바로 앞에 아츠타 신궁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산책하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큰데 여기도. 여기 이렇게 숲속에 카페가 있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쉴 수가 있네. 여기는 좋다. 죽이네. 졸라 맛있다. 하겐다즈 녹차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맛있는데? 신궁은 아이스크림이지. 자, 경주빵. 호두 과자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근데 경주빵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워. 와, 2시간 웨이팅 후 이제 입장. 2시간을 기다릴 가치가 있었겠지? 한잔 합시다.
그러자. 아, 수고했어.
자, 자, 자. 한잔. 자, 이제 이게 히츠마부시인데 싹 이렇게 열면은 맛있게 있네. 그리고 요거는 미소가 아니고 맑은 국인데, 먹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먹고 양념을 덜어서 먹고 국물에 말아서 먹고. 국물이라고 하는 게, 아, 여기 있구나. 여기다가 오차즈케일 거야. 이게 굉장히 얇아.
식감이 좋아.
그리고 밥도 같이.
한국의 강남구청이랑 부산에 해목이라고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이런 히츠마부시를 갖다가 제대로 구현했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똑같아?
거의 똑같아. 와, 맛있다.
근데 그게 나고야에만 있어?
여기가 가장 원조라고를 얘기해. 근데 한국도 참 되게 맛있게 잘 재현해 놓은 것 같아. 해목도 진짜 맛있어. 혼또 스고이.
스토리.
그리고 일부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어. 오차즈케처럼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음.
아, 오차즈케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거의 흡입한다, 난. 와. 웨이팅은 2시간 했는데 먹는 건 20분도 안 걸렸어. 15분. 만족구. 나고야의 밤은 어떤지, 이런 식당들. 나고야에서 굉장히 유명하다는 미소카츠를 한번 먹어보고 나고야 최고의 유흥가 사카에라는 지역에서 술 한잔 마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고야 생각보다 정말 할 게 없구나. <laughs> 장어덮밥하고 미소카츠 두 개 먹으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다 온 것 같은데, 아, 여긴가? 여기다. 야바톤이라고 여기가 되게 유명한 미소카츠의 본점이에요, 본점. 가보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맛집이라 그런가 기다리라고 하네. 참. 어우씨, 입장을 기다려야 돼. 겁내 기다리네. 안에 분위기는 약간 이런 식? はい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잔 합시다.
아까?
아, 이렇게 나고야에서의 밤이 시작되는구만. 여기가 미소 된장인데 그렇게 짜지도 않고 맛있대.
음.
반반 시키라고 하더라고, 여기 오면은. 여기가 완전 로컬 맛집이라고도 하는데 외국 사람 되게 많이 보인다. 이게 지금 저 나마비로 <laughs> 들고 있는 돼지 새끼 언제 나와? 오, 대박인데? 쟤인가 보다.
그치.
<laughs> 그러니까 나고야에서는 히츠마부시랑 여기 미소 카츠가 제일 유명하대. 근데 분위기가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일본도 왜 한국 사람들이 후쿠오카를 그렇게 많이 가는지 알 것 같아. 거기만 가도 충분히 일본 다 느낄 수 있으니까 굳이 북쪽으로까지 올 이유가 없는 거야. 뭐 가격적인 것도 제주도 가는 것보다 훨씬 괜찮고 하니까. 근데 전반적으로 도쿄에 비하면 절반 수준인 거야. 그러니까 도쿄가 웬만한 지방의 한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아. 이게 이제 나왔는데 반반 시켰어요. 여기가 이제 미소, 여기가 일반, 그리고 이건 밥하고 이거는 국. 짠, 한샷, 하샷.
먹어보자. 되게 독특하다. 약간 짠데 밥하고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어.
요거를 소스에 완전 디핑해가지고 먹어볼게. 알겠어.
알겠어?
짜장면 춘장 같은 맛이 나. 먹어봐.
진짜 춘장 맛인데?
그치? 이게 미소 까츠의 비밀은 짜장 돈가스네. 그래서 이게 맛있었구나. 이건 그냥 돈가스인데 이렇게 하얘요, 안에가. 그리고 요거는 그냥 진짜 그냥 일반 돈가스. 그냥 돈가스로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거야. 아, 이거 나중에 진짜 생각날 것 같아. 근데 이번에는 이 돈가스를
아, 이게
소스에 쫙쫙 디핑해서.
맞아, 맞아.
진짜 맛있다. 이거다가 밥. 진짜 맛있어. 아, 이 집 진짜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한국으로 치면 좀 덜 짠 짜장면. 옛날 짜장이라고 해야 되나? 나 이거 빨아먹겠다, 나 두 그릇. 아, 진짜 맛있었어, 진짜. 따봉, 따봉. 일단 우리는 2차를. 이것이 나고야 사카에라는 동네. 나고야는 원래 도요다로 굉장히 유명하죠. 한국으로 치면은 울산, 미국으로 치면 약간 디트로이트 같은 그런 느낌의 도시죠. 근데 바로 앞에 이게 뭐야? 술에 취할래, 나한테 취할래? 이거 한국이야 뭐야? <laughs> 또 한인타운인가 보다. 악마 곱창, 찌개 전문, 한국 조합 모임? <laughs> 뭐야? 저 재밌는데? 참 밝아 이런 애들. 야키도리 생카메 한번 가보자. 아이고, 이거 waiting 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자리 없을 것 같아. Reservation? No, no, no. 아, tonight you don't have a seat, right? I see. 없다는군. 여기 야키도리 집 갔는데? すみません. Two, two. No, no, no. 아, 오케이, I see, I see. 역시 뭔가 좀 있다 하면 reservation 안 되면 못 들어가는구나. 갔던 것 같은데. 여기 아끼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 Two. 소주 메뉴 ください. 무기. 六二人.二つ,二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자. 여기 네 분이 이런 식인데 어차피 지금 예약을 안 하면 못 가기 때문에 에다마메 기본 안주로 참 좋은 것 같아. 이건 보리소주. 요거는 짜. 아, 비엔나 소세지인가 보다. 이 비엔나 소세지. 아, 이거는 이제 두부고. 개운해가지고 술안주도 좋다. 확실히. 짠. 그러니까 일본은 맛집을 들어가는 건 좋은데 웬만한 데는 다 평타 이상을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아닌 데도 있는데 웬만하면 오늘은 끝. 퇴근, 퇴근. 놀아야겠어. <laughs> 퇴근. 폐업이야, 폐업. 오늘 파업이야, 파업, 파업. 나 일 안 해. 나 놀 거야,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나 놀 거야.
내일 봐요.
<laughs> 야, 이거 얼음을 직접 손으로 깨셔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여기 이제 호텔 바로 앞에 있는 곳인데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마지막 나고야를 정리하기 위해서 앞에는 약간 이런 식이고 이거를 먹고 더 이상 나는 안 먹겠다. 안에는 약간 이런 식이고, 아, 여기 너무 바텐더가 친절하셔가지고 여행에 대한 되게 다양한 정보도 주시고. 하지만 난 파업이야. 태업, 태업. 나 일 안 해. <laughs> 아, 근데 계속 카메라를 켜네.
퇴근했다며.
아, 퇴근했는데 아, 야근 중이야. <laughs> 야근 중이야. <laughs> 북촌 한옥마을 같은 그런 느낌? 맛이 진짜 되게 고급지다 여기.
마이 무라. <laughs> 마이 무라.
게이샤의 추억이다 진짜. 진짜 맛있다.